아, 이번에 진짜
장전 대기 중.
5월달 패치는 석궁캐 됐으면 좋겠다.
그래.
석궁캐 너무 후져요. 석궁캐가 2월달인가?
전열을 가다듬는 게 좋겠습니다.
1월달인가 그때 상향 한번 됐죠.
Yes, sir.
근데 진짜 그거는 간에 기별도 안 가.
알겠습니다.
불피도 그때 했다가 이번에 했잖아요, 업글.
간다.
석궁캐 한번 싹 대대적으로 손 봐야 돼요. 너무 후져. 보면서 베일도 약간 AS가 필요해요.
알았다니까.
베일도 요새 다른 캐릭에 비하면은 너무 후져.
사수 준비 완료.
너무 세고요. 만약에 제가 베일이 요새 다른 캐릭들급만큼 상향된다 하면은 사냥 캐릭 베일로 할 거야. 옛날부터 베일이 무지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지금 베일 너무 후져요. 진짜 캐스보다도 못한 것 같아. 캐스는 쟁하향 먹으면서 사냥에서 몬증 24% 붙으면서 그 시점을 기점으로 베일이 캐스한테 딜이 밀리는 것 같아요.
예, 장전 대기 중.
원래 옛날에는 베일하고 캐스랑 누가 딜 세냐 따지면은 방어력 낮으면 베일,
가끔은 다 이런 생각이 납니다. 조심하십시오.
사수 준비 완료.
고방어에선 캐스 이랬거든요.
간다.
내 차례?
Yes, sir.
알았다니까.
근데 요새는 방어력 높든 낮든 다 무조건 캐스가 센 것 같아.
이리로.
Yes, sir.
가끔은 다 이런 생각이 납니다.
내 차례? 이쪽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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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로. 갈게. 갈게.
Yes, sir.
이리로.
Yes, sir.
아, 분신.
전열을 가다듬는 게 좋겠습니다.
Yes, sir. 알겠습니다.
내 차례?
그치, 염원 잘 나온다. 자, 오늘은 인피니토 했고, 오늘은 메두사만 좀 돌다가, 아, 여기 맞다. 여기 하지 말고 림로드 다리에서
알아. 내 차례? 이리로.
오늘은 우레우스만 좀 돌고 방송을 할게요. 내일 좀 일찍 킬 수 있으면 일찍 킬게요. 일주일이 너무 금방 가요.
알았다. 그래.
월요일, 화요일 못했다고 벌써 내일 목요일이네.
사수 준비 완료.
전열을 가다듬는 게 좋겠습니다.
사수 준비 완료. 간다. 알겠습니다. 간다. 간다. 지시된 위치로 이동. 알겠습니다. 지시된 위치로 이동. 알겠습니다. 간다. 알겠습니다. 간다. 지시된 위치로 이동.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매복하기 좋은 곳이군요.
아! 여러분, 머스킷이 왜 이렇게 잘 죽나 했더니 이유가 있었네.
처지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갑옷을 벗고 있었잖아.
처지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아, 말 좀 해주지. 왜 이렇게 잘 죽냐고. 그리고 이것도 하나도 없네.
그래.
사수 준비 완료.
아, 머스킷 엄청 잘 죽는 이유가 있었는데 난 솔직히 왜 이렇게 잘 죽나 했어.
전열을 가다듬는 게 좋겠습니다.
아, 머스킷이래. 리오넬. 리오넬 완전 헐버프인데 캐릭터가?
따라오시죠.
리오넬 템이 어디가 있지? 아, 리오한테가 있구나. 아, 아까 너무 왜 이렇게 잘 죽나 했네. 그래도 이제 갑옷이, 아, 많이 남았네? 얼마 안 남은 줄 알았는데. 네, 이 정도만 돼도 안 죽거든요, 잘. 방어력 1 올라가는 걸 깨자.
그래.
사격 준비.
이쪽이야. 이리로.
전열을 가다듬는 게 좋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이쪽 길입니다. 조심하십시오. 조심하십시오. 처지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처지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조심하십시오. 따라오시죠. 처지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처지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따라오시죠. 따라오시죠. 조심하십시오.
좀 패다가
처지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반피 때 리오넬 딱 멋있게 궁극기 쓰면은 이렇게 죽죠.
조심하십시오.
배럴 이런 애들도 좋아요. 배럴이 더 세, 데미지는.
따라오시죠.
야, 펜타친 냠냠.
처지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내 차례? 이쪽이야.
사격 준비.
이쪽이야. 이쪽이야.
대열을 정비합시다.
Yes, sir. 지시된 위치로 이동. 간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간다. 알겠습니다. 간다. 알겠습니다. 지시된 위치로 이동. 지시된 위치로 이동. 간다. 알겠습니다. 간다. 지시된 위치로 이동. 지시된 위치로 이동. 알겠습니다.
헐!
지시된 위치로 이동. 간다. 간다.
방금 너무 급하겠나?
간다.
원킬 각이었는데.
알겠습니다. 지시된 위치로 이동. 간다. 간다.
아, 방금 거 원킬 각이었는데 실수.
간다.
그냥 안전하게 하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
지시된 위치로 이동.
저처럼 너무 욕심부리지 말고요.
지시된 위치로 이동. 지시된 위치로 이동.
우리오스 피가 3분의 1까지는 물속으로 안 들어가거든요.
알겠습니다. 지시된 위치로 이동.
그래서 3분의 1까지 천천히 깎고 이제 그 이후에 그냥 궁극기 딱 쓰는 게 안전한 것 같아. 아, 이걸 안 켰네 또 리로드를.
알겠습니다.
이걸 안 켜서 원킬이 안 난 거일 수도. 하다가 이 정도 선에서 궁극기 딱 누르면은 죽죠.
지시된 위치로 이동.
드랍템 좋고요. 좋고요. 또 5개. <laughs> T가 5개야.
간다.
5개 달라고 했더니. 한 판만 더 하자. 오늘이 수요일이니까 금요일날 림로드 되나?
옙, 장전 대기.
이게 이틀에 한 번이죠?
지시된 위치로 이동.
그치, 이틀에 한 번이니까 금요일날 초기화 되고, 일요일날 할 수 있네 또.
사수 준비 완료.
이거 하고 아르거스까지만 하고 오늘은 방종할게요.
사격 준비! 명령을 내리십시오.
장전 대기.
빨리 할 수 있는 Mission만 골라서 매일매일 조금씩만 해도요.
간다.
한 달 그게 쌓이면 몇 억이 돼요.
지시된 위치로 이동. 간다.
제가 예전부터 계속 눈이 앵벌하면서 얘기한 거 하지만은 꾸준함이 중요한 것 같아.
간다. 간다.
한 번에 얼마를 버냐보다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간다. 지시된 위치로 이동. 지시된 위치로 이동. 간다. 알겠습니다. 지시된 위치로 이동.
좀 패다가
대열을 정비합시다.
장전 대기.
아우 또 잡혀서 같이.
알겠습니다.
오, 많이 나왔어요.
알겠습니다.
그 룰렛도 많이 나오면 좋지. 크, 굿이죠. 이 정도면. 배틀칩이 얼마 안 해도요 17만원 선에서 계속 안 내려가거든요. 최저 17만원이에요. 최저.
장전 대기 중.
그러니까 이것도 한 1000개 모으면은 1억 7천이에요.
간다.
수수료 때도 1억 5천. 1000개 이제 몇 개, 얼마 안 남았거든요. 이렇게 그냥 조금 조금씩 모으는 거야.
알았다니까.
이것도 빨리 할 수 있는 거.
그래, 내 차례. 갈게. 이리로.
사격 준비! 전열을 가다듬는 게 좋겠습니다. 처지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장전 대기 중.
내게 좀 더 좋다. 누가 당장 올렸는데.
지시된 위치로 이동.
솔직히 컨하기 귀찮으신 분들 진짜 머스킷 해서 평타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스킬 쓰지 말고. 좀 손이 심심하신 분들은 이렇게 스킬 쓰면 되고요. 스킬 쓰는 거 귀찮다 하신 분들은 그냥 클릭해놓고 담배 피신 분들은 담배 한 탐 딱 하면 끝나 Mission. 딜이 너무 세요. 평타딜이. 녹아 그냥. 굳이 이거 스킬 안 써도 돼. 어우 대박. 집 대박. 집 부잔데.
알겠습니다.
룰렛은 뭐 기대하지 말고요. 룰렛은 그냥 보너스라고 생각하시고.
사수 준비 완료.
에이씨, 여기서 고대 축복 받으면 망이죠.
지시된 위치로 이동.
Yes, sir.
내 차례?
사격 준비! 전열을 가다듬는 게 좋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저는 아티 중에 요게 나왔으면 좋겠어. 저격수의 반지 다음 거. 솔직히 아카드 이그라이 저격수 다음 거 나와줘야 돼요. 이그라이는 조금 애매하긴 하다. 이그라이 거 다음 거는 이미 시간의 모래시계 있기 때문에 이그라이 다음 거는 사실 좀 애매한데, 아카드랑 저격수는 다음 거 나와도 될 것 같아.
장전 대기 중.
아카드도 사실 다음 버전 게 딴 거 있긴 한데
그래.
저격수의 반지라도 제발 다음 거.
장전 대기 중.
머스켓이 너무 크리가 낮아요. 48밖에 안 돼. 개한수 받아. 아, 개짜증.
지시된 위치로 이동. 지시된 위치로 이동.
10! 그렇지.
지시된 위치로 이동.
<gasps> 알리사 8강. 알리사 8강 이쁘죠.
예, 장전 대기 중.
파래가지고 아주 그냥.
지시된 위치로 이동.
요새 제작으로도 8강 뜨나? 예전에 막 제작으로 8강 떠가지고 막 멘붕 오고 그랬는데. 그때 그리크 막 한 번에 막 8강 뜨고 제작했는데 누구?
사수 준비 완료.
그래.
사격 준비! 매복하기 좋은 곳이군요.
사수 준비 완료. 지시된 위치로 이동. 알겠습니다.
맞다. 저번에 율리아나 전파전 하면서 자기 하나 더 업그레이드 했어요. 다시. <clears throat> 군단장에서 군수참모로 하나 올라갔어. 아, 내가 진짜 나 총사령관이었는데 어쩌다 이렇게 다시 개 강등이 돼버렸냐.
알았다니까.
사수 준비 완료.
알았다니까.
사수 준비 완료.
헐! 아, 총알. 아웃레이지 때려줘. 아웃레이지도 크리티컬이 고자네.
대열을 정비합시다.
아, 총캐 총알 없애야 돼. 왜인지 모르겠어요. 무한킵 때문에 그런가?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앵벌 간단하게 마쳤고요. 내일은 제가 방송을 좀 일찍 키도록 할게요. 맨날 키면 10시네. 그래서 내일은 제가 다시 진짜 제대로 참교육을 할게요. 오늘 월핍은 내가 진짜 내가 아니었어요. 오늘 월핍은 죽음이가 아니었다 생각해주세요. 아, 오늘 솔직히 내가 참교육을 너무 당했어요. 그동안 너무 꿀 빨았다 이거야, 전판으로. 야, 오늘 어떻게 다 질 수가 있나요? 다섯 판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건 진 건 아닌데. 아, 진짜 오늘 강등당했어, 강등. 롤도 아니고 강등당했어요. 이분 게임도 안 했는데 제가 알아서 강등당했어. 했네? 아, 이분 오늘 지긴 했지만은 17점짜리 한번 먹었네. 헤델로. 아, 이분도 사기캐 하시는데요? 헤델이 아무나 할 수 있는 캐릭이 아닌데. 아, 나도 신캐를 한번 해줘야 되는데.
이분들이 사실 안 한 분들이 많아요. 이분은 안 한 지 너무 오래됐어. 일반 피부를 전향한 지 오래됐어. 응? 왜 안 떠? 아, 이분. 내 이분한테 강등당했네. 이분 오늘 두 판 했는데 마지막 한 판이 19점 먹었네요. 네나 샤리프로. 이분도 오늘 나처럼 다 발렸구만. 이분은 안 한지 오래됐고, 이분도 안 한지 꽤 됐고, 천님은 일반 피부 하시고 지금. 소랑 샤리프 오늘 제가 이분한테 졌나? 근데 이분 오늘 소랑 샤리프 전적이 별로 안 좋은데요? 왜 13, 14점 왜 두 번이나 지셨지? 아까 나 소랑 샤리프 개빡쳤는데? 이상하다. 과연 누구한테 졌을까요? 이거 딱 눌러보면은 누구랑 싸웠는지 나왔으면 좋겠다. 솔직히 저는 이 조합이 절대 구리다고 생각 안 해요. 지상 사기, 공중은 샤리프로 잡고. 근데 이분이 14, 13이나 빨렸었어요. 점수를. 아마 이 6점은 나 이긴 것 같기도 하고. 맨 처음에. 저 오늘 저 강등당했다니까. 롤도 아니고. <laughs> 오늘 5연패 했더니 강등당했어. 오늘 참교육 당했죠. 엘브리안. 이분한테 졌나? 사실 첫 페이지에 사기작 없어요. 이분한테 졌나 보다. 네나 샤리프한테. 아까 그 소랑 샤리프가. 네나가 소랑 잘 잡긴 하죠. 근데 제가 그때 네나를 왜 접었지? 제가 그때 네나 저 잠깐 했었잖아요. 내 네나 뭐 때문에 접었더라? 기억이 안 나네. 아, 저 다시 로 강등각. 오늘 너무 발렸어.
투격가. 이분 안 나오고. 네나 브리안. 이분 아니고. 일반 피파신 분이네. 코엘 루딘 아니고. 아, 오늘 나 애매한 분한테 져가지고. 코엘 샤론. 와, 이분 21장 앞단에 있으신 분 잡았다. 이분도 되게 잘하신 분이에요. 승률 봐봐. 승률이 거의 한 80%예요. 아, 고정피분 좀 낫네. 아, 아까 내가 이분한테 내가 진 거구나. 21점. 이게 코엘이 아니잖아. 머리가 하얘서 다 코엘로 보이네. 얘 걔잖아. 그 말도 안 되는 조합. 누구냐, 걔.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나. 일루전. 일루전 승률 이렇게 개구리인데 일루전한테 졌어. 짜증나게. 제가 사실 멘붕이어서 진 것도 있어요. 사실 전판 샤리프로 2점 못 이기는 게 이상한데. 20승 21패 승부다 패가 많은데 졌어. 아, 오늘 제가 막판에 멘탈이 나가서 그랬나. 하여간 제가 지금 머릿속에서 전파전 소랑 참격할 수 있는 캐릭이 지금 슬슬 생각이 날라고 하고 있어요. 지금 보면은 좀 신박한 점은 없어요. 월비 1등부터 지금 한 30등까지 쭉 봤는데 다들 지금 조합이 돌고 돌고 있어. 신박한 점이 없어요. 소랑 사오네. 제가 오늘 이분한테 한번 진 것 같은데 이분이 아니고 딴 사람이네. 여튼 오늘은 제가 참교육 당했지만 내일은 다시 꼭 참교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신 분들 추천해 주시고요. 내일 또 보죠.